안녕하세요. 홍콩에 투자하는 사람들 홍투사의 박 부장입니다.
요즘 한국 최초로 노벨 문학상을 받은 한강 작가가 화제입니다.
저도 수상 소식을 듣고 깜짝 놀랐는데요. 우선 한강 작가님 수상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게 모두가 예상하지 못했기 때문에 언론에서 노벨상 관련한 주제들을 다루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희도 한번 숟가락을
저는 뭐가 궁금했냐면 노벨 재단에서 매년 수십억씩 상금을 주고 있잖아요. 노벨 유산이 얼마나 많길래 이렇게 다 줄 수 있나.
많은 분들이 그 부분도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어, 첫 번째 노벨상이 수여된 지 백 년 이상이 지났는데요. 알프레드 노벨이 처음 남긴 유산은 삼천백만 스웨덴 크로나, 원화로 현재 가치를 환산해보면 이천억 원 정도 되는 유산입니다.
그럼 백 년 전부터 상금을 그렇게 뿌렸으면 이제 마를 때가 되지 않았나요?
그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실제로는 현재 노벨의 유산은 오히려 약 세 배 넘게 증가했습니다.
아니, 매년 수상금이 오십억 이상씩 지급된다고 하는데 이게 계속 늘어나고 있다고요?
맞습니다. 이게 바로 복리의 기적입니다. 노벨 재단은 이천이십이 년도 기준으로 약 팔천이백억 원의 자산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수상금은 자산을 일 년간 운영한 이자 수익의 육십칠 점 오 퍼센트 정도만 사용하기 때문에 매년 자산은 늘어나고 있죠. 김 대표님, 혹시 노벨 재단에서 목표로 하는 연 수익률이 얼마인지 아시나요?
뭐 그래도 오 퍼센트 이상은 되지 않을까요?
삼 퍼센트라고 합니다. 생각보다 적죠? 하지만 이게 복리가 되면 절대 적은 수익률이 아닙니다. 노벨 재단의 최고 투자 책임자 울리카 버그만이 인터뷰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의 주요 목표는 삼 퍼센트 이상의 실질 수익률을 달성하고 자산을 보호하는 것이며 영원을 지평으로 삼는 것이다. 이 복리이자 수익만으로 재단을 백 년 넘게 운영해온 게 참 대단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럼 노벨재단은 어디에 투자하고 있나요? 저는 포트폴리오가 좀 궁금하거든요.
이 표를 보시면 주식 관련 투자가 거의 오십 퍼센트이고 채권과 부동산이 이십일 퍼센트, 나머지 삼십일 퍼센트가 헤지펀드입니다. 헤지펀드는 쉽게 얘기해서 주식 투자의 리스크를 줄이기 위한 대체 투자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매년 시장 상황에 따라서 배분하는 비중이 달라지겠지만 중요한 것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수익을 내고 있다는 점입니다.
어, 말씀을 듣다 보니까 저희가 첫 영상에서 소개한 홍콩 보험사들의 포트폴리오와 비슷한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주제를 정한 겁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장기 투자로 인한 복리 효과입니다.
노벨 재단이 백 년 넘게 이자만으로 상금 및 재단 운용을 하면서도 원금을 불려나간 것처럼 홍콩 보험사들 역시 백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안정적으로 회사를 운영하면서 얻은 수익의 구십 퍼센트를 고객에게 배당해주고 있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노벨 재단은 삼 퍼센트 정도의 보수적이고 안전한 투자를 통해 잘 유지되고 있습니다. 더 흥미로운 점은 홍콩 보험사들은 노벨 재단의 목표 수익률의 두 배 이상인 육에서 칠 퍼센트의 수익률의 배당을 지금까지 잘 지키고 있다는 점인데요. 또 닮은 점이 하나 있습니다. 노벨상 상금과 홍콩보험 배당금 둘 다 비과세라는 점입니다. 오늘은 노벨상 상금이 어떻게 운영되고 있고 홍콩 유배당 연금 상품과 어떤 비슷한 점이 있는지 알아봤는데요. 역시 투자나 자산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장기적인 관점과 안정적인 수익을 최우선에 둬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거기에 수익률도 좀 더 높으면 좋겠죠? 지금까지 홍투사의 박부장이었습니다. 노벨상보다 든든한 홍콩보험, 홍투하세요.